대표님, 그 오전 계산 때 새로 오신 분이요.
어? 어.
몸이 안 좋아서 못 나오신다고 문자 보냈네요.
오늘 하루?
네, 오늘 하루인 것 같아요. 내일 못 나갈 것 같다고만 문자가 왔거든요.
연금실을 더 일찍 올 수 있으면 일찍 오게 해.
통화되면 그렇게 처리할게요.
일단 알았어.
네.
대표님, 무슨 일 있나요?
네. 아, 오전 계산 때 여직원이 몸이 아파가지고 오늘 하루 안 나온다고 문자를 보냈다고 지금 경리과장한테 전화 왔는데 그런 상황이에요.
이런 일이 많나요?
이게 뭐 사업체가 여러 군데다 보니까 한두 달에 한 번씩 이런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마다 어떻게 해결하시나요?
일단 있는 직원들이 고생하는 거죠. 그 파트에 있는 관리자라든가 직원분들이 고생을 많이 하시게 됩니다.
대표님처럼 하루하루 최선을 다하면 모두 대표님처럼 성공할 수 있나요?
네. 한 분야에서 계속적으로 열심히 한다면 비록 중간중간에 이제 실패라든가 꺾이는 부분은 있겠지만 계속 참고 이겨낸다면 본인이 원하는 성과를 어느 정도는 달성할 수 있지 않을까.
열심히 하는 이유가 뭐예요?
성공을 항상 갈망하면서 좀 살고 있는 것 같고요. 그 원동력은 가족이지 않을까.
가족 얘기 해주실 수 있나요?
어렸을 때 일찍 그 애를 낳아가지고 지금 첫째가 10살이고 둘째가 8살, 셋째가 2살이고 예, 아들만 3명이에요.
애국자시네요. 와.
그것 때문에 더 열심히 살고 있는 것 같아요.
변수 상황? 이런 상황 판단이 빠르신 것 같은데
그거는 사업하시는 분들 성공할 수 있는 제일 첫 번째 비결인 것 같아요. 상황 판단이 빨라야 사업을 잘 운영할 수 있습니다. 사업은 항상 어떤 변수가 생길지 모르기 때문에 뭐 이런 것도 사소한 부분이긴 하지만 어떤 변수를 그냥 가만히 멍 때리는 게 아니라 빨리빨리 해결할 수 있고 나아갈 수 있어야 이게 사업이 돌아가는 원동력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제일 필수라고 생각해요. 사업자들이 가져야 할 상황 판단이라고 생각합니다.
대표님 말로는 그런 상황 판단, 순발력이 사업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된다는 말씀이시죠?
네. 네. 제일 첫 번째요.
성실함보다 더 중요한 게 순발력인가요?
순발력이 사업할 때는 사업자들이 다 해결을 해야 될 부분이고, 겁난다고 그 하나하나에 위축된다면 정말 큰 오너 리스크라고
어떻게 배우신 건가요?
스스로 터득을 한 것 같고요. 계속 하다 보니까 성장하게 된 그 계기가 됐던 것 같습니다.
오늘 조금 늦으신 것 같은데 괜찮으신가요?
예. 오늘 알람을 이렇게 들어가지고 원래 일찍 와서 커피를 한 잔 하고 담배 하나 피고 시작을 하는데 조금 늦어가지고 커피를 생각하고 바로 일하고 있습니다.
음. 아, 여기 근처에 사시는 거 아니었나요?
예, 근처에 사는데 알람을 못 들어버렸네요. 예.
혹시 대표님한테 한 소리 들으셨나요?
한소리 들을 뻔했는데 오늘은 기분이 좋으신가 봐요. 예, 다행히 넘어갔습니다.
아, 그래요?
웃으면서. 예.
다행이네요. 네.
예, 아주 다행이죠.
아, 네. 감사합니다.
대표님, 여긴 어딘가요?
네. 여기 주유소인데 되게 비싸네요.
비싼 게 와닿으신가요?
근데 이게 지나다 보면 금액 차이가 많이 나는데 좀 아깝잖아요. 똑같은 건데.
최대한 저렴한 곳에서 주유하시나요?
보통은 그래요. 지금 1,700원대도 있어서 이게 경유거든요. 이게 지금 1,900원이 넘어가지고 부담스럽네요. 가뜩이나 가격이 많이 올라네. 배고프실 텐데 식사하러 가시죠. 네.
네.
네. 문이 잠겼네요. 다른 데 가셔야 될 것 같아요. 여기가 맛집인데
다른 맛집 아시나요?
일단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다른 데 안 가봐가지고.
저기가 왜 맛집인가요?
맛있는 걸 많이 팔아가지고 운동하고 있어가지고. 안녕하세요.
네. 대표님, 삼각김밥이랑 소세지 전자레인지 안 데워 드시나요?
예. 네. 아, 이거 데워 드시나요? 시간이 없어가지고 지금 많이 늦었거든요.
이게 대표님 스타일인가요?
네. 혼자 먹기 좀 미안한데. 맞습니다.
맛있나요?
네.
배가 많이 고프셨던 것 같은데요.
네.
추위도 안 타시고 음식도 차가운 음식 드시고.
네.
아니, 평상시에도 이렇게 먹는데 만약에 이렇게 촬영을 하니까 좀 아, 맛있네.
무슨 김밥 드시나요?
듬뿍 참치 마요네즈, 듬뿍 참치 마요.
아,
네, 듬뿍 들어있네. 맛집 찾았네요.
이제 GS 안 가시고 세븐일레븐으로 바깥 하시나요?
네. 네. 처음 가는데
그 맛집의 기준은 뭐죠?
한 곳만 다녔거든요. 그 GS. 예전에 한번 메추리알 한 개 먹었다가 맛없어가지고 그 다음부터 GS 갔는데 먹을만한 것 같아요. 이제 맛있네요.
그럼 벌써 식사 다 하신 건가요?
네. 이건 먹으면
직원으로 일하면 혜택 같은 게 있나요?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멈춰있지 않는 급여가 있고요.
그게 뭐예요?
다른 오너들과는 다르게 저는 좀 급여 인상에 좀 신경을 쓰는 편입니다. 잘하시는 분들이랑 회사랑 맞는 분들 같은 경우는 급여 인상폭이 많이 올라가는 편이에요. 인센티브 같은 경우도 부여를 하려고 노력하는 편이에요. 그게 또 성과에 따라서 움직이기 때문에 직원들 의욕이 좀 더 달라진다고 생각을 해서.
그럼 저도 일 잘하면 기본급이 올라가나요?
네. 물론 그렇죠. 네. 잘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그 저번에 제가 수박을 원가에 먹었는데 맛있더라고요.
네. 네. 아, 그래요? <laughs>
과일 같은 걸 먹고 싶은데 사 먹을 때 매번 원가로 주시나요?
네네. 네.
아니면
아니, 망한 거 원가로 쳐 드시.